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 오늘의 이슈를 살펴보는 이슈체크입니다. 지난달 구일 미스트롯 투가 첫 방송부터 초대박 시청률을 기록하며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연일 뜨거운 대결 구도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오늘 이슈체크에서는 미스트롯 투의 인기 열풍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아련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아련입니다.
네, 먼저 미스트롯 투 지난 시즌 때와 다른 점은 무엇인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tv조선에서 한창 방영됐던 미스터트롯 원, 미스터트롯에 이어 방영된 미스트롯 투는 제삼의 트롯 전성기를 이끌 글로벌 트롯 여제 발굴이란 가치를 내걸고 출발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우열을 가리기 힘든 막강 실력자들로 인해 매회 순위가 뒤바뀌면서 그야말로 트롯 춘추 전국을 선보이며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네, 미스트롯 투 연일 시청률을 경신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시작 전부터 화제를 모은 미스트롯 투는 일 회부터 이십팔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시청률부터 대박이 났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오일 방송된 십일 회분은 최고 시청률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전체 삼십이 퍼센트를 기록해 자체 최고를 또다시 경신하며 십 주 연속 전 채널 주간 예능 일 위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네, 지난 이십오일 방송에서는 과거 탑식스가 출연해 화제를 모았죠.
네, 이날 방송에서는 미스터트롯 탑식스가 출연해 축하 무대를 펼쳤습니다. 이들은 훈훈한 외모와 함께 완벽한 슈트핏을 자랑하며 팬들의 관심을 모았는데요. 탑식스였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여유로운 모습까지 발산하며 프로페셔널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네, 또 얼마 전 우열을 가릴 수 없는 결승 일 라운드가 펼쳐졌죠.
네, 양지은이 미스트롯 투 결승 일 라운드 신곡 미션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양지은은 작곡가 알고 보니 혼수 상태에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선곡해 무대를 꾸몄는데요. 이 작곡가는 영탁의 찐이야, 김호중의 고맙소를 작곡한 히트메이커로 알려졌습니다. 첫 소절부터 양지은에게 찰떡으로 잘 맞는 노래를 불러 패널들의 칭찬을 받았는데요. 양지은은 마스터 최고 백 점, 최저 팔십팔 점을 받아 은가은과 동률을 이뤘는데요. 양지은의 점수는 대국민 응원 투표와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뒤집어지며 반전이 나왔습니다. 마스터 점수에서 중위권에 머무른 양지은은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홍지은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해 천백팔십오 점을 얻었고, 여기에 방송 중에 진행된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최고점을 얻어 결승 일 라운드 최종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이처럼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미스트롯 투. 그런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러 논란으로 인해 잡음이 일기도 했죠.
그렇습니다. 우선 최근 미스트롯 투 지원자들은 공정성과 미성년자 권익 침해 등을 이유로 방통위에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미스트롯 투 진상규명위원회는 프로그램의 출연 내정자 의혹과 공정성 문제가 불거진 이후 지원자들이 모여 결성됐는데요. 이들은 지난 일 일 입장문을 통해 미스트롯 투가 모집기간 최종 마감일보다 앞서 백인 출연진 티저 촬영과 또 최종 불합격 통보까지 마친 것에 대해 반발하며 내정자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뜨겁게 요동치며 진 쟁탈전을 예고한 미스트롯 투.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예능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는 삼월 사일 목요일에 방송되는 최종회에 시청자들의 관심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상 이슈체크였습니다.